알파 베타래. 그러면은 이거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야? 말해봐. 말해봐.
3 사인.
3 사인. 그러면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얼마예요?
마이너스 2분.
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. 맞아?
네.
그러면 이거 제곱, 이거 곱셈 공식, 곱셈 공식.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 곱하기 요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면은 이거 제곱해봐. 이거 그럼 9 사인 제곱. 얘 빼기면 이거 플러스에서 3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그죠? 근데 이건 안 한 것 같은데, 그러면 우리는 최소값을 구할 거면은 이건 안 한 거 확실하네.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까요? 싸제곱 코제곱 있는데 일단은 얘 3개 있지. 얘 3개까지는 용납이 되지.
네.
그럼 3개까지는 얼마 돼? 3이 되는 거 맞아요?
네.
그럼 봐봐. 그러면 해보는 게 이거 6 사인의 제곱 세타고 플러스 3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? 왜 3 된 건지 이해돼요? 3개 3개 빼갖고 3 묶어 제곱 제곱 빵 1이니까. 그래 안 그래?
네.
근데 봐봐. 그 최소값을 구할 건데 얘들아, 이거 딴 거 할 게 아니고 봐봐. 사인이란 놈이 원래 마 1부터 1까지 범위죠? 이거 제곱했죠? 그러면 이거 제곱하면 범위가 얼만큼입니까?
1.
1은 못 넘죠?
네.
0은 되겠는데?
안.
되죠? 여기 빵이 있잖아.
네.
빵 제곱하면 빵이잖아.
아, 네.
그럼 답 3이에요? 3이에요. 그래서 얘 빵일 때. 괜찮나?
네.
이해돼요? 이따 내가 유리함수 한번 시험 문제 한번 내볼게요. 못 그리면은 남아서 그 공통수학 2 공부하고 갑시다. 어? 지금 된다고 했어.